돈 관리 잘해서 부자 돼야지.
하루 이틀의 이야기는 아니죠.
굉장히 뜨거웠고
경기가 상대적으로 안 좋다는 의미이기 때문에
여러 가지 변수가.
성장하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어예진의 머니이슈 어예진입니다. 드디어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의 첫날 새해가 밝았습니다. 일출 구경하면서 올해는 계획 잘 세워서 돈 많이 벌어야지, 돈 관리 잘해서 부자 돼야지 라고 소원 비신 분들 많을 것 같은데요. 그러려면 올해 경제 흐름을 대략적으로라도 알고 있어야 할 텐데 이건 어디서 확인하지? 하고 고민하셨던 분들, 이번 영상만 집중해서 보신다면 아마 도움이 되는 답변들 얻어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경제 전망에 대해 BNK투자증권 김성노 센터장님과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김성노 센터장입니다.
네, 센터장님 오늘 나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삼 년은 좀 전 세계적으로도 요동치는 금리와 물가 영향으로 주식시장도 어느 정도 좀 영향을 받았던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는 조금 아쉬웠어요. 그리고 사실 이차 전지 같은 거는 굉장히 뜨거웠고 뭐 전반적으로 좀 작년 주식시장의 흐름을 짧게 요약해 주신다면 어떻게 될까요?
이천이십삼 년 주식시장은 선진국하고 신흥국의 차별화가 뚜렷하게 진행이 됐습니다. 선진국들은 대부분 사상 최고치 근처에 주가가 와 있는 그런 상황이지만, 신흥국은 아무래도 중국 영향 때문에 약세 흐름이 이어진 그런 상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두 번째는 선진국하고 신흥국의 가장 큰 차이가 제조업 중심이냐 아니면 서비스업 중심이냐에 있는데요. 상대적으로 보면 제조업이 상당히 부진한 그런 상황이었다. 그리고 서비스업은 선진국들 소비가 예상보다는 상당히 많이 개선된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선진 시장의 그 주가 상승을 뒷받침하지 않았나 이렇게 보고 있고요. 국내 시장에서는 보면 이제 대형주하고 중소형주의 그 차별화가 좀 심하게 났습니다. 원래 뭐 상대적으로 보면 대형주가 valuation이 좀 높은 게 일반적인데 이천이십이 년 말에 대형주가 오히려 좀 저평가됐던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코스피 이백이 코스피 대비 피비알이 한 육 퍼센트 정도 저평가됐다가 지금 현재는 반대로 한 팔 퍼센트 정도 고평가되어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중소형주들은 지금 보면 팬데믹 최저치의 valuation이 지금 위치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올해도 사실 여러 가지 변수가 예상되고 있기는 한데 이 일인 내일 오전 열 시부터 이번 연도 첫 거래장이 열리잖아요. 올해 전체적인 증시 분위기는 어떻게 보세요?
일단 뭐 매크로 측면에서 보면 경제는 뚜렷한 이 상저하고 패턴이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분기부터 선진국 금리 인하 이슈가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아무래도 전체 글로벌 유동성에는 도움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요.
네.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기업 실적이 어떻게 되느냐인데, 올해는 뭐 시장 예상치가 지금 오십 퍼센트 가까이 좋아진다 이렇게 예상이 되고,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한 사십 퍼센트 이상은 성장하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국내 기업 전체 실적에서 보면 제조업이 상당히 중요한데, 제조업이 코스피에서 영업이익 한 육십 퍼센트 정도 됩니다. 작년 같은 경우는 제조업 영업이익률이 연초에는 이제 삼 점 칠 퍼센트였는데 삼 분기에는 보면 오 점 팔 퍼센트까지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사 분기에도 반도체 가격 상승이 계속 이어진 그런 상황이고, 상대적으로 보면 원자재 가격은 더 안정이 된 그런 상황이거든요. 전체적으로 보면 제조업 영업이익률이 사 점 오 퍼센트 정도로 돼서 역사적 평균치인 육 점 삼 퍼센트 정도만 달성을 해도 영업이익이 한 사십 퍼센트 정도는 충분히 증가할 수 있다. 좀 전에 말씀드렸지만 중소형주들의 그 valuation 자체가 코스피로 따지면 천사백오십 포인트죠. 이십 년 삼월 이십일 최저 수준까지 valuation이 낮아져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전체적인 뭐 기업 실적은 반도체를 중심으로 해서 제조업체 대형주들이 이제 견인을 하겠지만, valuation 측면에서 보면 이 중소형주들이 엄청나게 좀 소외가 된 그런 상황이고, 금리 인하나 큐티를 통해서 유동성이 계속 줄어드니까 몇 개 집중된 종목으로 이제 움직였다. globally 보면 이제 마이크로소프트라든지 엔비디아라든지 이 특정 종목, 대형 몇 개 종목들만 지수를 이제 견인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그리고 또 하나 우리가 또 고민해 볼 게, 지난해 같은 경우에는 우리의 발목을 잡았던 게 고금리, 고물가잖아요. 이 고금리, 고물가 문제는 올해는 조금 좀 안정화 해결될 수 있을까요?
전반적으로 보면 이제 선진국들이 이제 금리 인하에 나설 수 있는 여건이 좀 조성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저희가 볼 때는 유로존이 이제 금리 인하를 가장 먼저 할 걸로 예상을 하고 있고요. 유로존이 작년 삼 분기에 마이너스 성장을 보였고요. 그다음에 이제 소비자 물가가 좀 빠르게 안정되고 있고 실업률은 또 반등을 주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론금리로 보면 이미 사 점 삼 퍼센트 정도 수준까지 떨어졌어요. 유로존의 대출금리가 지금 사 점 오 퍼센트인데요. 이미 역전이 된 상황이죠. 그런데 아직까지는 큐티가 계속 좀 진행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유로존이 이제 금리 인하에 대해서 신중한 그런 스탠스를 보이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미국은 이미 이제 십이월 에프오엠씨에서 내년도에 한 세 차례 정도 금리 인하를 어느 정도 인정하는 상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세 차례 정도면 오월이나 유월 정도에 금리 인하에 나설 수 있는 그런 국면이지 않나 이렇게 보여집니다. 금리 인하가 되면 단기 금리 중심으로 이제 빠지게 되는 그런 상황인데, 원래는 이제 Fed 금리에 연동하는 거는 이 년 국채 수익률이죠. 이 년 국채 수익률 같은 경우는 사 퍼센트 중반대인데 Fed의 그 점도표를 기준으로 보면 삼 점 오에서 한 삼 점 칠 퍼센트까지 추가적으로 내려갈 가능성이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금리가 작년에는 금융시장의 변동성을 엄청나게 키우는 상황이었는데 올해는 반대로 조금 낮추는 그런 상황이 연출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사실 뉴스만 보시는 분들은 작년에 이어서 계속 전쟁이 지속되고 있으니까 끝나지 않는 전쟁으로 인한 유가 변수는 없을까 이런 고민을 하실 수도 있거든요. 물가 부분에 있어서 이런 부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유가가 이제 소비자 물가에는 영향을 많이 미치죠. 전체적인 이제 물가 수준을 좌우하는 그런 상황이고요.
롱텀하게 보면 천구백칠십 년 이후로 세계 그 명목 지디피 대비 유가의 평균은 삼 점 일이 퍼센트 정도였습니다. 유가가 이제 삼 점 일이 퍼센트 수준까지 올라가는 레벨이 구십일 점 오 불이에요. 올해 팔십 불을 기준으로 하더라도 한 이 점 칠 퍼센트대 정도 수준이고요. 지디피가 계속 늘었지만 유가는 계속 칠십 불, 팔십 불에서 오락가락하는 그런 생태였기 때문에 자연적으로 세계 지디피에서 원유가 차지하는 비중은 줄어들고 있죠. 지금 유가 수준에서는 세계 경제에 미치는 영향이 오히려 우호적이다. 중동이 전체적으로 전쟁의 하마에 빠진다, 확전이 된다 이러면 유가에 어쩔 수 없이 <laughs> 오를 수가 있어요. 근데 지금 상황은 확전이 안 되는 분위기이기 때문에 공급우위의 시장이 내년까지도 계속 이어진다는 게 기본적인 전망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이것도 궁금하신 분들 굉장히 많거든요. 이천이십사 년 상반기에 외환시장 환율 전망은 어떻게 보십니까?
상반기를 국한을 하면 상당히 조금 애매하죠. 유로존이 먼저 내릴 가능성이 지금은 높은 상황이기 때문에 이제 유로가 또 약세로 가면서 달러가 강세가 될 수 있는 그런 상황인 것 같고요. 하반기에는 이제 미국이 이제 금리 인하를 본격하게 되면 주요국들의 그 금리 차가 축소가 되면서 달러가 좀 약세로 가는, 원화도 좀 강세로 갈 수 있는 그런 상황이지만 미국이 <laughs> 내릴 거고 아시아는 내릴지 안 내릴지는 봐야 될 것 같아요. 세계 경제는 상저하고거든요. 하반기로 가면 조금 더 개선되는 모습을 보이게 되면 그 리스크 프리미엄 자체도 좀 줄어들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지 않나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올해는 사실은 선거의 해라고도 불릴 정도로 거의 칠십 개국에서 선거가 열리거든요. 이번 달에도 대만 총통 선거 있고 우리나라도 올 봄에 총선 있고 이런 상황인데, 그중에서도 하반기에 가장 큰 이벤트라고 할 수 있는 미국 대선이 있습니다. 누가 당선되느냐에 따라서 세계 경제에 어떤 영향이 있을까, 이 부분이 좀 궁금하거든요.
지금 상황이라면 공화당에서는 트럼프 후보가 다시 나올 가능성이 높고요. 민주당은 이제 바이든 현 대통령이 후보자로 나올 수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트럼프나 바이든이나 누가 되든 결론은 똑같아요. 아메리카 퍼스트, 미국 중심적인 모든 정책을 쓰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주변국 입장에서는 솔직히 좀 불편하죠. 기업들이 국내에 투자해야 되는데 미국 가서 투자를 하고 있으니 상당히 좀 <laughs> 씁쓸한 그런 상황입니다. 크게 보면 전기차의 이슈가 네. 하나 갈릴 것 같고요. 전기차에 대해서는 바이든은 계속 부양책을 써줬죠. 아이알에이를 통해 가지고 보조금도 대규모로 <laughs> 지급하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트럼프의 시각은 좀 달라요. 트럼프 쪽은 휘발유 또는 이 하이브리드 쪽에 초점을 맞추고 있기 때문에 좀 영향을 받을 수는 있는 그런 상황인 것 같고, 국내하고로 보면 바이든 이후에 대북 관계에 대해서는 신경 안 쓰고 있잖아요. 과연 이제 트럼프가 대북 관계에 대해서 어떻게 유화적인 스탠스가 나오느냐, 대화의 물꼬가 터지느냐, 그게 이제 주식시장에는 좀 영향을 줄 수 있는.
이웃나라 얘기도 사실 궁금합니다. 특히 중국 같은 경우에는 작년에 너무 안 좋았기 때문에 올해는 뭐 디플레이션 오는 거 아니야? 이런 얘기도 있고, 오죽하면 이천이십사 년의 경제의 핵심은 안정이다 이렇게 정할 정도로 중국이 좀 많이 조급한 것 같은데, 이 중국 경제에 대해서는 어떻게 전망을 하세요?
중국은 사실은 뭐 지금 상황에서는 곧바로 이제 경제가 살아날 가능성은 좀 낮아요. 부동산이 워낙 이제 침체 국면에 진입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런다고 해서 이제 정부가 부채를 활용해서 재정 지출을 늘릴 수 있는 그런 상황도 아니에요. 중국이 지금 보면 작년에 국가 부채 비율이 지디피의 팔십삼 퍼센트 정도 수준인데,
공식적인 통계만 <laughs> 그렇죠.
그렇죠. 매년 사, 오 퍼센트씩 늘어요. 그래서 이십칠 년 정도가 되면 백 퍼센트를 넘어서는 상황이 될 것 같습니다. 지방정부는 중복 카운트 때문에 잘 안 하는데, 지방정부의 세수가 기본적으로 이제 부동산이거든요. 개발업자들한테 이제 부동산을 한 백 년 이렇게 임대를 하고 돈을 챙기는 운용을 하는데, 부동산이 힘들어지면 같이 힘들어질 수 있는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중국은 기본적으로 이천 년 초반 때까지만 하더라도 투자 사이클이었거든요. 중국은 인구가 뭐 십사억 명이나 되는 그런 상황이지만 여전히 뭐 지디피에서 투자가 오십 퍼센트 이상, 소비는 뭐 사십 퍼센트에 채 못 미치는 그런 상황이에요. 투자 사이클에서 이제 소비 사이클로 넘어가려고 했는데 그게 지금 마음대로 안 되고 있는, 시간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 싶어요.
중국은 그럼 일 년 내내 좀 어렵다 이렇게 보세요?
지금 상황은 그렇고요. 지금은 이제 사실은 중국보다는 다들 홍콩 시장에 관심이 많아요. 연초에 이엘에프 만기가 많이 돼 있는데, 보통 보면 에스앤피 오백, 유로스탁스 오십, 그 다음에 항생 중국 기업 지수를 쓰는데 다른 건 다 괜찮은데 <laughs> 혼자 반토막 났거든요.
네. 아,
이엘에프 손실이 이제 극대화되는 그런 상황인데, 홍콩은 페그제를 선택을 하잖아요.
네. 네, 환율에 대해서.
그래서 기준금리도 똑같이 움직입니다. 미국하고 같이 움직이는데 미국보다 이제 금리가 또 더 높아요. 이십오 비피 정도 높은 그런 상황인데, 지금이 최악의 웬만한 이슈들이 다 나올 수 있는 그런 상황인 것 같고, 자연스럽게 뭐 이 분기부터 이제 미국이 금리를 내리게 되면 홍콩도 이제 같이 내리겠죠. 그래서 경제 상황이 안 좋은 거는 다 알고, 부동산 시장이 엉망이 된 것도 벌써 한 이, 삼 년 된 그런 이슈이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금융정책이 강하게 들어갔을 때 의외로 긍정적인 효과가 나올 수 있는 그런 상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작년까지는 홍콩 시장을 우려에 찬 시각으로 봤는데, 올해 같은 경우는 홍콩이 살아나느냐 안 살아나느냐가 상당히 좀 중요한 변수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인도 시장 요즘에 홍콩 시장을 이겼다 이렇게 얘기 나왔었잖아요.
시가총액 기준으로
네네. 그래서 홍콩이 이렇게 밀려나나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인도 시장은 미국 시장하고 똑같이 움직여요.
네.
주로 이제 아이티 기업들이 많은 상황이고, 미국의 빅테크 기업에 가장 많이 진출해 있는 데가 이제 인도잖아요. 그다음에 이제 인도에서 엠아이티나 이런 데 많이 가죠. 인구가 많다 보니까 교육에서의 경쟁이 또 좀 심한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그런 쪽에서 보면 인도가 최근 한 십 몇 년 동안 계속 좋아요. 계속 좋은데 그거는 이제 미국 시장하고 똑같습니다.
자, 이제 중요한 또 우리나라 얘기도 해봐야 되는데, 작년 한 해는 우리나라 경제 성장률이 한 뭐 일 점 사 퍼센트 정도로 조금 저조한 성적을 보였다 이렇게도 볼 수 있는데, 올해 경제 성장률은 어떨까요?
올해는 이제 수출이 좀 회복되면서 작년보다는 좀 나아질 걸로 보고 있습니다. 근데 뭐 제가 예상하는 건 한 이 점 일 퍼센트 정도 수준이에요. 다만 이제 내용으로 보면 상당히 안 좋죠. 작년 삼 분기 지디피가 나왔는데 소비, 설비 투자, 정부 지출 다 합치면 거의 영 퍼센트예요. 근데도 이제 일 점 사 퍼센트가 나왔는데, 그래서 이제 수출이, 순수출이 이제 플러스가 나오면서 성장률을 끌어올린 그런 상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올해도 거의 비슷하겠죠. 당장에 뭐 시중금리가 좀 빠르게 빠지고 있지만 이게 실제적으로 대출금리, 변동금리에 영향을 주려면 한 육 개월 정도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한 이 분기가 지나야 실제적으로 대출금리가 좀 인하되는 그런 모습을 좀 보이지 않을까. 금리 부담이 많이 높아졌기 때문에 소비가 경기 회복을 주도하기는 상반기까지는 좀 어렵지 않나 싶습니다.
우리나라 경제 같은 경우에는 내부 변수보다는 외부 변수가 조금 더 영향을 주겠죠?
조금이 아니라 절대적으로 <laughs> 영향을 미칠 것 같습니다.
내가 조금 신경 써서 주시하고 있어 하는 부분 있으세요? 외부 변수 중에서?
가장 큰 건 아무래도 이제 미국의 경제 상황인데, 미국 작년 삼 분기에 보시면 금리가 많이 올랐잖아요. 그래서 투자가 좀 슬로해지기 시작하는 그런 상황이에요. 사 분기에 다시 이제 금리가 하향 안정화되면서 내년 초에 이제 민간 투자가 다시 살아나느냐, 그게 이제 우리나라한테는 이제 수출에 영향을 줄 수 있는 그런 상황인 것 같고요. 가장 좋은 거는 분기에 한 번씩 해주는 게 제일 좋아요. 이십오 비피씩. 만약에 금리 인하가 빨라진다, 그럼 경기가 상대적으로 안 좋다는 의미이기 때문에 오히려 좀 부담스러울 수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반도체가 최근에 조금 살아나는 기미를 보이고 있는데, 이게 반도체에 국한된 게 아니라 그동안 보면 자동차는 엄청난 호황이었거든요. 철강화학 쪽에서도 좀 살아날 수 있느냐, 그게 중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개인 투자자들에게 당부하고 싶은 말이 있다면 한마디로 뭐가 있을까요?
저희가 뭐 장기 투자를 해보다 보면 한마디로 이제 투자는 한 방에 끝나는 게 아니라 관리를 어떻게 하느냐가 상당히 중요할 것 같아요. 이천이십삼 년은 이 차 전지에 이제 몰빵이 돼 있는 그런 투자였는데, 이천이십사 년에는 아무래도 중소형주들이 워낙 저평가되어 있기 때문에 종목장이 활발하게 전개될 가능성은 상당히 높아 보입니다. 그러나 이제 테마주라든지 한쪽으로 쏠리는 것보다는 기업 실적을 잘 체크한 이후에 실적이 좋아지는데도 저평가되어 있는 종목들을 한번 발굴해 보면 상당히 수익률이 개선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 김성노 센터장님과 올해의 경제 전망에 대해 분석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센터장님, 오늘 정말 구체적이고 확실한 설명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이천이십사 년에는 선거를 비롯한 여러 이슈들이 많을 것 같은데요. 다양한 사항을 꼼꼼하게 잘 살펴서 똑똑한 투자로 자산도 불리고 마음도 불릴 수 있는 풍성한 한 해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예진의 머니 이슈 어머니는 새해를 맞아 몇 주간 잠깐의 방학을 거칠 예정인데요. 그때까지 어디 가지 마시고 곧 새로운 모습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